이번 영상에서는 전신 근육을 골고루 단련할 수 있는 6가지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집에서도 확실한 운동 효과를 느낄 수 있도록 정확한 자세와 유의사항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으로 굳어있는 관절과 근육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가벼운 덤벨을 준비해 주세요. 덤벨 대신 작은 생수병도 좋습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무릎은 정면을 향한 상태로 준비. 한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발바닥 전체에 무게중심을 실어줍니다. 올라오면서 팔을 양옆으로 쭉 뻗었다가 다리를 구부리면서 팔도 함께 내립니다. 허리가 숙여지지 않도록 곧게 펴주시고요. 팔을 올릴 땐 어깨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좌우 각각 10회가 한 세트로 총 5세트 운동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사이드 크런치입니다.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덤벨을 든 두 팔은 귀 옆쪽에 고정합니다. 무릎이 팔꿈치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고개를 숙이면 목이 아플 수 있어요. 상체를 고정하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다리만 끌어올려 주세요. 덤벨은 1kg면 적당하지만 혹시 덤벨을 들고 운동하는 게 힘들다면 맨몸으로 해도 좋습니다. 9, 10, 좌우 각각 10회가 한 세트로 총 3세트 운동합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 크런치를 응용한 동작인데요. 준비 자세는 사이드 크런치와 같습니다. 이번엔 팔꿈치와 반대편 무릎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상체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다리를 올렸다 내릴 때 발바닥을 바닥에 확실히 찍고 다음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복부 전체에 자극을 줍니다. 8, 9, 마지막 10. 좌우 각각 10회가 한 세트로 총 3세트 운동합니다. 이번엔 탄탄한 복부와 예쁜 허벅지 라인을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무릎으로 선 자세에서 정강이부터 발등을 바닥에 붙여주세요. 팔은 앞으로 뻗어 몸을 Z 모양으로 만듭니다. 이제 배에 힘을 주고 몸을 천천히 뒤로 이동했다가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져 주저앉거나 허리가 활처럼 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면 잘 하고 계시는 겁니다. 몸이 기울어지는 각도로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만약 무릎이 아프다면 매트를 접거나 수건을 접어서 무릎에 받쳐주세요. 7, 여덟, 아홉, 마지막이죠. 열에 잠깐 홀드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총 10회씩 3세트 운동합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Z-up 준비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Z-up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에 엉덩이까지 자극을 주는 동작인데요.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팔을 내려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뒤꿈치에 완전히 닿지 않고 바로 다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몸이 완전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살짝 기울어진 상태에서 차렷 자세로 시작합니다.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딱 주고 상체 전체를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와서 5초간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편안한 자세로 돌아옵니다. 총 10회씩 3세트 운동합니다. 마지막은 플랭크와 마운틴 클라이머를 결합한 동작으로 코어 강화에 좋습니다. 먼저 플랭크 자세부터 해볼게요. 엎드린 자세에서 양팔을 잡아 중심을 잡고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이제 시선은 바닥에 고정하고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며 가슴 쪽으로 끌어올립니다. 몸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일정한 속도로 진행해 주세요. 좌우 각각 10회가 한 세트로 총 5세트 운동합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긴장된 몸을 충분히 이완시켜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